형님들 안녕하세요. 보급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제가 오늘 보여드릴 영상은요, 우리 본주님께서 시던 상자를 어마무시하게 또 모아주셨습니다. 자, 이 캐릭터에만 지금 1000개가 있고요. 이 계정에 각 캐릭터마다 전부 다 합하면 4000개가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한테 오픈하는 컨텐츠를 맡겨주셨는데요. 한번 오늘 희귀 제작 비법서 나오길 바라면서 한번 시련 상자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캐릭터는 현재 1073개 있고요. 한번 까도록 하겠습니다.
자, 갑니다. 과연 희귀 제작 비법서. 자, 키보드 ASMR 마족 나오고요. 마족. 마족 말고 희귀 제작 비법서. 희귀 제작 비법서 제발 나와라. 줄 때 됐는데.
페이크다. 아, 딱 희귀 제작 비법서 나와라 제발. 나왔다! 야, 형님 바로 나왔습니다. 자, 나오죠 형님? 지금 한 500개도 안 깠는데 한 400개 깠는데 제작 비법서 첫 캐릭터에서 그냥 바로 가져갑니다 형님. 야, 그냥 바로 나왔습니다. 아직 우리한테는 3600개가 남아있어요. 희귀 제작 비법서 일단 하나 나왔고요. 한 번 더 노려보겠습니다. 금손 보급이가 까보겠습니다. 갑니다.
자, 일단은 키보드 ASMR 들으시고요. 마족 말고 희귀 제작 비법서. 뭔가 파란색이 많이 나오는데. 어우, 깜짝이야. 하나 더 나온 줄 알았네요. 나올 때 좀 많이 나오는데. 자, 마족. 아니, 왜 또 안 나와? 아, 나왔다, 나왔다. 마족 나오네요, 계속. 계속. 마족 말고, 희귀 하나 그냥 주라. 한 번 더.
일단은 첫 번째 캐릭터에서 희귀 제작 비법서 하나 나왔고요. 마족무기 제작 비법서 조각이 32개 나왔습니다. 코에 맡길게요. 오늘 4000개의 시던 상자를 까서 마족 비법서 조각이랑 희귀 제작 비법서가 몇 개가 모일지 기대가 됩니다. 심플하게 있는데, 자, 다음 캐릭터 바로 넘어갈게요. 말섬 다시 왔습니다. 우물 앞에서 나는 한 우물만 판다는 심정으로 상자 한 번 더 깝니다. 야, 이 캐릭터에도 1032개가 있습니다. 야, 많이 모으셨네요.
제발 이 캐릭터에서도 희귀 제작 비법서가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자, 갑니다. 나와라. 키보드 ASMR 갑니다. 마족 나오고요.
하나만 더. 오, 나왔다, 나왔다. 형님 보셨죠? 금손 보급이가 희귀 제작 비법서 하나 더 뽑았습니다. 예, 축하드립니다. <laughs> 봤죠, 형님? 예, 잘 맡기셨어요, 오늘. 아, 두 번째 희귀 제작 비법서. 예, 지금 총 첫 번째 캐릭터에서 한 1200개 깠는데, 예, 나오네요. 한 번 더 갑니다.
자, 가자.
하나만 더 주라. 자, 캐릭터당 하나씩 주면 좋겠네요. 한 번 더 나오나? 자, 한우물만 하겠습니다. 마족 나오고요. 마족, 마족, 마족 나오고. 자, 흐름 탔다. 한 번 더. 마족. 희귀 제작 비법서 제발.
하나만 더 주라. 마족 나오고, 예, 이렇게 끝났고요. 이 캐릭터는 희귀 제작 비법서 하나랑, 예, 마족무기 비법서 조각 16개 나왔습니다. 이거는 60렙 시던인데 희귀가 나왔네요. 축하드립니다. 일단 맡겨놓을게요. 자, 오늘 희귀를 2개를 드셨는데 오늘 한 5개 드셨으면 좋겠어요. 다음 캐릭터 갑니다. 자, 접속했습니다. 이 캐릭터는 시던 상자가 과연, 이 캐릭터는 339개 있네요. 근데 형님 이것도 모으시네. 대단하시네요. 자, 이 캐릭터도 하나 더 나왔으면 좋겠네요. 갑니다.
나와라. 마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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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희귀, 희귀, 희귀 하나, 희귀. 마족 나오고 희귀 하나만. 아, 이 캐릭터는
희귀는 안 나왔네요. 아까 마족 비법서 조각, 지금까지 마족 비법서 조각이 59개, 희귀 제작 비법서가 2개 이렇게 됐고요. 다음 캐릭터 넘어갈게요. 자, 접속했습니다. 자, 이번에도 한움을 파겠습니다. 이 캐릭터는 시던 상자가 326개가 있네요. 45렙짜리 시던 상자 같습니다. 일단은 같이 한번 까볼게요. 자, 깝니다. 이번에도 하나만 줬으면 좋겠네요. 가자.
희귀 하나만. 희귀 하나만 주라. 제발. 아, 마족도 안 주나?
아니, 갑자기 또 안 나오네요. 파란색이. 마족 2개. 일단 이 캐릭터에서는 마족 조각 3개 나왔고요. 희귀는 안 나왔네요. 자, 다음 캐릭터 넘어갈게요. 접속했습니다. 이 캐릭터는 시련 상자가 659개가 있네요. 한번 노려볼게요. 자, 갑니다.
자, 피아노 치듯이 마족 나오고 희귀 하나만 더 나와라. 제발. 하나만 더. 욕심인가요? 택진이 형 제발 하나만 쓱 넣어줬으면 좋겠습니다. 마족 조각도 안 나오네 지금. 또 하나 나왔고 2개, 3개, 4개.
자, 이제 희귀 나올 때 됐다. 희귀 하나 쓱 넣어주세요. 제발. 하나만. 아니, 제발 하나만 더. 이 캐릭터도 마찬가지로 희귀 제작 비법서는 안 나오고요. 예, 마족 조각만 11개 있습니다. 다음 캐릭터 넘어갈게요. 마지막 캐릭터인데 마지막을 깔끔하게 하나 나와서 깔끔하게 끝났으면 좋겠네요. 이 캐릭터는 시련 상자가 741개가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 캐릭터인데 지조 있게 이 자리에서 하고 있는데요. 진짜 하나만 더 줬으면 좋겠네요. 갑니다. 가자.
하나만 더. 희귀 하나만 더 주세요. 택진이 형, 제발. 아니, 하나만 더.
사람의 욕심은 끝이 없지만 하나만 더 바라겠습니다. 제발. 제발 하나만 더 주라.
마족은 잘 나오는데
합니다. 마족. 희귀 하나 깔끔하게 마지막에 하나만 더. 마족만 나오네요. 아니,
희귀 하나 주라고, 희귀. 일단은 마지막 캐릭터에서는 희귀가 안 나왔고요. 예, 조각만 열심히 나왔네요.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총 캐릭터 전부 다 돌렸는데요. 시련상자 4000개 깠는데 지금 성적은 마족 조각이 83개, 희귀 비법서가 2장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래도 희귀 비법서 2장이면 엄청 잘 나오신 것 같아요. 저는 12,000개를 까서 희귀 제작 비법서가 딱 하나 나왔었거든요. 가슴 아픈 기억이 갑자기 생각이 나네요. 일단 우리 본주님, 희귀 2장 축하드리고요. 자, 이거 파셔가지고 다이아 수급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저는 여기서 마무리 하도록 하고요. 맡겨주신 본주님 너무 감사합니다. 시청해주신 형님들 너무 감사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보급입니다. 반갑습니다. 제가 오늘 보여드릴 영상은요, 우리 본주님께서 영변 도전 한번 맡겨주셨습니다. 이렇게 딱 한번 돌릴 거 남겨주셨는데요. 근데 우리 본주님께서 원하시는 건 금빛 엔디아스. 특이하죠. 희귀에 이걸 원하십니다. 이걸 원하시는데 영변 도전을 하고 계시네요. 희한한 미션을 주셨는데 일단은 우리 본주님께서 가장 가장 원하시는 건 금빛 엔디아스입니다. 실패를 해서 금빛 엔디아스가 꼭 나왔으면 좋겠네요. 자, 우리 본주님께서 5짜리 거대 여왕 개미의 은빛 날개를 가지고 계십니다. 비각인이고요. 자, 이게 어떻게 나왔냐? 우리 본주님께서 말씀을 해주시길 연금을 통해서 나왔다고 합니다. 우리 본주님께서 하시는 게 월드 던전에서 라스타바드 증표를 모아서 아이템을 제작한 후에 연금을 넣어서 바로 그냥 은빛 날개 가져가셨다고 합니다. 일단 축하드리고요. 상타하셨네요. 마령 로브로 이걸 만드셨다고 하네요. 마령 로브보다는 비싸니까 이득이죠. 일단 축하드립니다, 본주님. 재료는 붉은 수지 2개랑 마장 하나, 파대 하나 이렇게 들어갔다고 하네요. 붉은 수지는 고급 2개고요. 그러면 일단 아이템 자랑 끝났고요. 바로 그냥 변신 합성 가도록 하겠습니다. 뭐 재물 넣을 것도 없어요. 재물 넣을 카드도 없어서 바로 한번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금빛 엔디아스 원하시고요. 저는 제 생각에는 영웅 나오는 게 낫지 않을까, 그런 생각인데, 이 계정이 또 저랑 되게 잘 맞는 계정이죠. 그래서 영변이 나왔었어요. 자, 합성 갑니다. 자, 번개업 이제 외쳐주시는데, 우리 본주님은 컬렉 이렇게 외쳐주시네요. 자, 희한한 상황인데, 자, 번개가 안 치고 금빛 엔디아스가 나오기를 바라십니다. 본주님 혹시 원하시는 부위가 있으신가요? 이마, 눈두덩이, 콧댕지, 송곳니, 턱수염, 볼때기도 있어요. 자, 어딥니까? 아, 눈. 좌측 눈, 우측 눈. 자, 좌측 눈. 예, 좌측 눈 가겠습니다. 본주님께서 각이 나왔다고 하네요. 왼쪽 눈 갑니다. 3, 2, 1. 가자! 금빛, 금빛, 금빛 엔디아스 번개가! <laughs> 아이고야. <laughs> 번개가 그냥 치네요. 아니, 이걸 좋아해야 할지, 예, 안 좋아해야 할지 모르겠는데, 아, 조우가 나왔네요. 뭐 좋은 건지 안 좋은 건지 모르겠어요. 일단 조우가 나왔습니다. 자, 이 계정은 저랑만 만나면은 일단 번개가 쳐요, 항상. 네, 좀 신기합니다. <laughs> 자, 일단 번개업 <laughs> 축하드립니다. 일단 샷샷샷, 예, 축하드린다고 다들. 이번 주만 영변 2개라고 하시네요. 저한테 맡기셨다고 하면은 그냥 바로 그냥 번개. 괜찮으신가요? 자, 이거 혹시 조우 컬렉션 뭐가 올라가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일단 없는 거고요. 근거리 데미지 1, 원거리 데미지 1이 올라가네요. 이야, 이거 컬렉션 괜찮은데요? 컬렉션 엄청 좋습니다. 근댐, 원댐, SP까지 예, 쫙 올라가네요. 그냥 바로 바로 spec up. 자, 본주님 어떻게 할까요? 확정할까요? 아, 광진 형님도 조우가 엄청 필요하시다고. 자, 이게 그렇게 잘 안 나오나요 혹시? 군터랑 조우가 있으면 근댐, 원댐 하나씩 올라가네요. 예, 닥치고 확정이라고 합니다. 저는 이제 본주님 말씀을 잘 듣는 보급입니다. 닥치고 확정 누르겠습니다. 카드 확정. 본의 아니게 컬렉 up이 됐네요. 자, 갑니다. 확정. 자, 말하는 섬 영웅들의 컬렉션 완료. 근댐 1, 원댐 1, 현절한 무엇인가? 예, SP 1까지 가져가셨습니다. spec up 축하드립니다. 이야, 그냥 바로 그냥 spec up. 자, 형님, 이거 뽑은 김에 한번 시승식 한번 하겠습니다. 자, 웨이터, 예, 뽑았습니다. 웨이터. 좌측에는 임페리얼, 우측에는, 예, 하스키. 야, 축하드립니다. 예, 바로 그냥 웨이타가 나와서 양손에 뭔가 들고 있네요. 자, 이렇게 우리 본주님 원하시던 컬렉션 up을 했습니다. 일단은 우리 본주님께서 원하시던 거는 금빛 엔디아스였는데 본의 아니게 번개가 쳐서 이렇게도 컬렉션을 가져갔고요. 자, 원하시던 금빛 엔디아스는 안 나왔지만 또 다르게 컬렉션을 가져가셨어요. 맡겨주신 본주님 너무 감사드리고요. 시청해주신 형님들 너무 감사드립니다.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형님들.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고맙습니다.